히히 간다. 인터체인지로. 아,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. 무서우니까. 그때 갑자기 킬라가 나타났다. 바로 사출되는 소리. 훌쩍훌쩍 타르코프. 아, 근데 이번 시즌은 PVP를 하고 싶었는데 매칭이 30분 동안 안 되는 건 좀 너무하다고 생각해요. 지금 좀 약간 심약하거든요. 지금 상태 보니까. 놀라는 거 보면은 지금 좀 심약해. 어? 어? 뭐지? 어?
<laughs> Yeah, boy.
구라. 제발. <laughs> 아니 이거 맞아요? 아니 나 너무 당황스러워. <laughs> 나 거지 됐어 형. 봤다 봤다. 쟤 나 봤다. 쏠 것 같은데. 제발 우리 각자의 길을 갈까? 나는 그것도 좋다고 생각하는데. 어머 여기. 여기 펜스가 뚫렸네. 슬쩍. 가방 내놔, 가방 내놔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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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어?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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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이러지 마세요, 이러지 마세요. 아니 왜. 오, 잠깐만, 잠깐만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뭔데, 뭔데, 뭔데.
아, 저거 어떡하냐? 와, 어떡하냐? 아이, 침착. Calm down. 아유, 근데 가진 게 없어서 파밍은 해야 돼. 도망가자. 아이, 진짜. 야, 나 scav 이렇게 무서운 줄 처음 알았네. 아니, 방금 scav 여기 있었는데? 아, 잠깐만. 공포 게임 됨. 아, 탈수다. 아. 어, 잠깐만. 다른 게 나왔는데? 다른 게 나왔는데? 다른 게 나왔는데? 다른 게 나왔는데? 어? 나 안 해. 라프 로드블럭으로 나가야 될 것 같은데 가는 길에 얼마나 많은 적이 있을지. 그냥 보스 떠 있는 거 아니야? 신고래? 아, 아니야. 이런 말 하면 안 돼. 불길한 소리를 자꾸. 응? 오! 야! 군주가 왜 나오냐고. 자야겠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라는 계시 같다.